먼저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 앱스토어에 들어가 줍니다. 그런 다음 업비트를 검색해 줍니다. 오른쪽에 설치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이미 설치를 했기 때문에 열기 버튼이 있습니다. 그런 다음 설치된 업비트 앱으로 들어가주면 앱 권한 설정 안내가 있는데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빠르게 건너뛰고 시작을 눌러줍니다. 카카오 계정으로 시작이 있죠. 업비트는 카카오 계정에 연동할 수 있기 때문에 계정을 관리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주요 알림도 카카오톡으로 해주기 때문에 카카오톡을 사용하는 일반인 입장에서 굉장히 사용하기 편리한 앱이죠. 카카오톡으로 간편 로그인을 눌러줍니다. 인증번호 받기를 눌러주시고요. 메시지를 클릭하시고 인증번호를 눌러줍니다. 서비스 시작을 누르고요. 벌써 가입이 되었습니다. 업비트의 UI UX는 원래 주식 앱을 운영 중이던 두나무의 것을 그대로 가져다 사용했기 때문에 주식을 하시던 분들에겐 굉장히 편리한 UI UX를 제공합니다. 보시면 비트코인 시세도 이렇게 차트로 호가로 시세 그리고 주문창까지 모두 주식을 사용하시던 분들에겐 굉장히 익숙한 화면이죠. 코인을 사려면 원화를 먼저 입금해야겠죠. 아래 입출금 탭을 눌러줍니다. 여기서 원화를 눌러주고요. 입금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저 같은 경우엔 이미 실명확인 계좌가 K뱅크에 개설되어 있기 때문에 그대로 입금 금액만 누르면 되지만 처음 하신 분들께서는 K뱅크에 계좌를 개설하셔야 합니다. 코인 거래의 투명성을 위해서 각 거래소마다 연결할 수 있는 계좌는 특정 은행의 계좌로 제한되어 있는데요. 업비트 같은 경우엔 K뱅크와만 연동이 됩니다. 역시 구글 플레이스토어나 애플의 앱스토어에서 K뱅크를 클릭해 주시고요. K뱅크를 설치해 줍니다. 설치한 다음 K뱅크 앱을 여시면 처음 가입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엔 회원가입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인터넷을 이용해서 회원가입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이 단계도 그렇게 어렵지 않게 진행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약관 전체 동의를 눌러주시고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그리고 통신사 인증을 해줍니다. 이후 절차는 주식 계좌를 여실 때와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하시면 그리 어렵지 않으니 금방 하실 수 있을 거예요. K뱅크 계좌를 여셨으면 이제 업비트 계좌에 연동을 해줘야 합니다. 다시 나오셔서 내 정보 탭에 보안 등급을 눌러주세요. 여기서 이메일도 인증하시고 휴대폰도 인증하시고 그 다음 레벨 3 입출금 계좌 인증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계좌 인증을 마치시면 이렇게 실명확인 입출금 계좌 인증이 완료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다시 입출금으로 돌아와서 입금할 금액을 입력해줘야 합니다. K뱅크 계좌로 본인이 원래 쓰시던 계좌에서 원화를 먼저 입금해주고요. 그 K뱅크 계좌에서 업비트의 계좌로 원화를 입금해줘야 합니다. 따라서 원래 본인이 쓰시던 은행 계좌에서 먼저 K뱅크로 원하시는 금액을 입금해 주시고요. 그 다음엔 다시 이렇게 업비트로 돌아와서 업비트 계좌로 입금하고 싶은 금액을 입력해줍니다. 예를 들어 10만원을 입금해 보겠습니다.
입금 신청을 눌러주시고요. 카카오페이에서 인증을 해줍니다. 등록된 휴대전화 번호로 카카오톡 메시지가 발송됐죠. 이 카카오톡 메시지를 확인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10만원을 입금하시겠습니까? 라는 메시지가 뜨는데요. 확인하기를 눌러주시고 비밀번호나 지문으로 바이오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확인하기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업비트로 돌아오시면 이렇게 첫 줄에 입금 진행 중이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K뱅크 계좌에 충분한 돈이 있으면 자동으로 입금이 진행될 거고요. 이렇게 성공 메시지가 뜨고요. 아래 투자 내역 탭을 클릭하시면 왼쪽 상단에 보유 KRW 10만원이 찍혀 있습니다. 이제 이 10만원을 가지고 비트코인을 사러 가볼게요. 아래 거래소 탭을 누르시고 비트코인을 눌러줍니다. 주문하시는 방식은 주식과 똑같은데요. 단 차이점은 주식은 무조건 최소 주문 단위가 한 주지만 비트코인은 그것을 10의 마이너스 8승까지 쪼개서 살 수 있습니다. 즉 비트코인 한 개가 3,500만 원이라고 해서 꼭 3,500만 원이 있어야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을 10의 8승분의 1까지 나눠서 주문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제가 자주 이용하는 방식은 이 수량 옆에 가능 탭을 누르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KRW 중에 몇 퍼센트를 투자할 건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모두 다 투자하고 싶으시면 최대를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럼 이렇게 수량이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10%만 투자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10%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가격의 경우 직접 입력해 주셔도 되지만 왼쪽에 호가창을 눌러주시면 가격이 자동으로 바뀝니다. 그럼 저는 최대를 입력하고 현재 시장가로 한번 사보도록 할게요. 매수 버튼을 눌러줍니다. 매수 주문이 주문되었고요. 매수가 체결되었다는 메시지가 뜹니다. 다시 나오셔서 투자 내역 탭을 가시면 이렇게 밑에 비트코인이 99,936원 어치 매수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왼쪽 위를 보시면 보유 수량은 0.00285294 비트코인이 매수된 것을 알 수 있죠. 매도까지 해볼게요. 비트코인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KRW 마켓으로 갑니다. 매도 탭을 누르시고요. 수량은 최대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호가창에서 역시 팔고자 하는 가격을 눌러주시면 가격이 자동적으로 바뀌고요. 매도 버튼을 눌러줍니다. 매도가 체결됐죠? 이렇게 비트코인을 사고 파실 수 있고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다양한 다른 알트코인들도 매수, 매도하실 수 있습니다. 정말 쉽죠? 전 비트코인 투자를 꽤 오래 했는데요. 약 3달 전에 비트코인이 벌써 1600만 원을 돌파했다라는 말씀 영상으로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쯤 저는 실제로 매수를 했고요. 이쯤에서 팔았습니다. 단 비트코인을 산 게 아니라 그 외에 다른 코인을 샀기 때문에 실제로 이 1600만 원에서 4800만 원 정도까지 가는 동안의 수익, 즉 3배를 먹진 못했지만 그래도 약 60%의 수익을 거뒀습니다. 당시에 이 부분에서 전량 매도했기 때문에 지금은 시장 추이를 보면서 관망하고 있는데요. 아직 투입하기엔 조금 이르다고 보고 조금 더 관망하면서 다시 진입할 자리를 노려보려고 합니다. 아무쪼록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